아빠 차에.
엄마도.
엄마도.
엄마 차에.
이모도.
이모 차에.
모두 모두 사랑해.
모두 모두 차에.
예.
사랑하는 우리 아들 조아에게. 우리 조아 두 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. 우리에게 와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살 형아가 되었구나.
조아야, 조아 덕분에 엄마 아빠는 웃음이 끊이질 않아. 조아가 보여주는 사랑 덕분에 엄마 아빠도 더 많이 사랑을 표현하게 되는 것 같아.
너는 엄마 아빠에게 가장 소중하고 특별한 보물이야.
앞으로도 지금처럼 건강하고 씩씩하게 반짝이는 눈으로 세상을 탐험하며 행복하게 자라줘. 엄마 아빠는 항상 조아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줄게.
조아야, 사랑해.